지식은 많은, 많다 하더라도 인간적인 면이 없죠. 덕망이 없다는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음, 오늘 저기 어, 윤석열 총장이 이제 사주를 한번 보려고 그럽니다. 어. 이 사주가 이제 지금 풍문에 나오는 게 이제 대통령 감이다. 대통령이 될 사주다. 사주, 될 사주라고 이제 하는데, 과연 사주가 대, 그 대통령이 될 것인가 한번 보자고요. 자, 이 사주는 이제 경금일주에 전부 다 밑에가 신자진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물로 다 돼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했을 때는 상식태왕이 돼버려요. 상식태왕은 일인자가 될 수가 없어요. 뭐냐 하면은 항상 이인자 역할을 해야 돼요. 근데 대통령은 일인자지 않습니까? 근데 이인자로 남는다는 그 자체는 절대로 될 수가 없죠. 그리고 또한 금수상생은 더러운 꼴. 특히나 이제 법을 전공한 사람이 이, 그, 이제 정치를 한다면은 항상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뭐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돈을 빌려줬을 때는 그냥 돈을 그 사람이 필요하고 그 어떤 양심이 있기 때문에 그 양심에 의해 가지고 돈을 갚아야 마땅하죠. 근데 이제 법을 전공한 사람의 어떤 생각은 뭐냐 하면은, 자, 돈을 빌려줬는데 안 주면 어떻게 하겠느냐 하는 그 생각을 먼저 하죠. 항상 부정적인 시각, 안 주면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지식은, 지혜는, 지식은 많은, 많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보면 인간적인 면이 없죠. 그게 이제 실질적으로 보면은 덕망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대통령이 되든 장수가 되려면은 항상 덕망이 있어야 돼요. 덕망이 있는데, 어, 이 법관이라는 자체는 조금 덕망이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올바른 어떤 장수나 올바른 대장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서울대에 나온 사람이 이제 지식은 많다 하더라도 높이 일인자가 될 수가 없는 이유가 바로 그, 그런 문제가 발생하죠. 그리고 또 이 자체는 전부 다 금수로 해가지고, 물론 비천농막기기를 해가 없는 화라는 자체가 생기기 때문에 어떤 총장까지는 갈 수 있는 어떤 부분은 있다 하지만 정치하고는 아니다. 그러니까 더러운 꼴을 못 본다.
우리가 정치라는 자체는 뭐냐 하면은 북한의 사 대 노선은 우리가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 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적화야욕 그 통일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기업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익을 추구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국회의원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정권을 쟁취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뭐 거짓말을 하는 그 자체도 하나의 작전이라고 보고, 이런 어떤 검수상청은 이런 작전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뭐 물론 비밀은 있다 하더라도 거짓말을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사주는 아니다. 그러면 어떤 게 이제 그러면은 대통령이 될 수 있냐? 어, 신앙관왕이 돼야죠. 항상 어, 조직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사람만이 이제 어, 대통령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 이제 박정희 대통령 같이 인신사회를 갖고 있다든가 진술충미를 갖고 있는 어떤 김영삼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규합을 하는 어떤 조직을 규합하는 어떤 부분이지, 이 금수상청은 어떤 일 인 오역 열두 가지 재주가 있기 때문에 어, 결과적으로 조직을 와해하는 어떤 부분이 그런 사주기 때문에 대통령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단정할 수가 있는 거고, 본인도 이제 정치에 그렇게 골치 아픈 거를 하려고 하지 않을 것 같다는 어, 사주로 보여집니다. 예, 감사합니다.